가난은 마음이 아니라 태도다. 탈무드에 적힌 이 한 줄이 내 인생을 뒤바꿨습니다. 나는 십 대 때 진짜 가난했어요. 엄마는 공장에서 밤새 마시고 아빠는 택시 기사로 새벽까지 뛰셨죠. 집엔 라면 한 박스가 한 달 식량이었고 친구들이 새 운동화 신을 때 나는 형 거 물려받은 찢어진 컨버스를 신었어요. 근데 이상한 게 있었어요. 같은 아파트에 살던 철수네는 우리보다 더 가난했는데 철수는 항상 웃고 다녔어요. 야, 오늘도 학교 가는 길에 오백 원 주웠다. 그 오백 원으로 우리 둘이 아이스크림 하나 사서 반으로 나눠 먹었죠. 반대로 부자 동네 친구 민수는 용돈 십만 원 받는데도 불만투성이었어요. 또 이 가방. 작년 모델이야. 창피해. 그때 깨달았어요. 가난한 건 주머니가 아니라 머릿속이라는 걸. 탈무드가 말했죠. 가난한 자는 빈 주머니가 아니라 빈 마음을 가진 자다. 나는 그날부터 태도를 바꿨습니다. 라면 국물에 밥 말아 먹으면서도 이게 바로 미슐랭 영원 코스지 하며 웃었어요. 학교 끝나고 폐지 주우러 다니면서도 내가 지금 지구를 구하고 있는 거야 라고 외쳤죠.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폐지 주운 돈으로 중고 컴퓨터 사서 유튜브 시작했고 지금은 월 오백만 원 버는 크리에이터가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머니에 삼천 원밖에 없나요? 괜찮아요. 그 삼천 원으로 편의점 가서 이천 원짜리 삼각김밥 사고 남은 천 원으로 누군가에게 커피 한 잔 사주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이미 부자입니다. 왜냐면 줄 수 있는 마음이 있으니까요. 가난은 태도다. 빈털터리라도 나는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세계에서 제일 부자예요. 지금 당장 거울 보고 말해주세요. 나는 가난하지 않아. 단지 아직 부자가 안 됐을 뿐이야. 그 한마디가 여러분 인생을 바꿉니다. 탈무드가 약속했어요. 마음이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고. 지금 당장 태도 바꾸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부자입니다.